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기침 발작이 일어나 죽을 듯 기침을 하고 나니 방안이 온통 피로 얼룩져 있었고. 안녕하세요. A.A.에서 2년째 단주 중인 알코올 중독자 이입니다. 2008년 5월 중순 이맘때 처음으로 밧줄에 묶여 사설 구급차에 실려갔던 그날의 저의 모습을 여전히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의 충격은 그 후로도 계속해서 저로 하여금 반복적이고 습관적으로 술잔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가족들에 대한 배신감과 무너진 자존감, 제가 술을 마실 때마다 아주 적절한 안주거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라고 생각했고 저의 음주에는 항상 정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적어도 그때는 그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키운 것은 아니었지만 아이들도 잘 키웠다고 생각했고 아내와 같이 운영하던 가게도 제법 잘 되고 있었기에 저는 충분히 술 마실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그 횟수가 전보다는 조금 잦아졌고 마시는 양도 조금 늘었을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자격을 갖춘 저를 향한 아내의 잔소리가 늘어나자 저는 정당한 저의 술 마실 권리가 침해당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의 잔소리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마시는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신 날에는 집으로 들어가지 않고 며칠씩 밖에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며칠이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몇 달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잔소리를 넘어 고성이 오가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싸움이 반복되면서 저는 저의 정당한 권리를 방해하는 아내에게 적대감을 가지게 되었고 술에 취하면 원수를 대하듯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나 이웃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은 채 점차 폭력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싸우다가 분에 못 이겨 현관의 어항을 깨부수기도 했고 거울과 TV, 아들의 PC 모니터, 결혼사진을 훼손하는 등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한 폭력은 저의 몸은 물론 아내의 몸에도 상처를 내곤 했습니다. 아직도 그 상처들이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폭력적 행동은 집안 내에 국한되지 않았고 종종 바깥에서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동네 열대어를 파는 가게를 횟집으로 알고 들어가 술을 안 준다고 수족관과 가게 내부를 때려 부셔서 경찰에 연행된 적이 있습니다. 특수폭행에 영업방해, 재물손괴 등등등 여러 죄목이었습니다. 그 집주인은 합의를 거부했고 제가 이 동네에서 술 처먹고 돌아다니는 자체를 보기 싫다고 하며 저를 엄벌에 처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아내와 딸아이가 찾아가서 빌며 사정해서 겨우 구속은 면했으나 그 집 주인은 손해배상과 더불어 저의 정신병원 입원을 요구해서 저는 그 조건으로 합의를 하고 또다시 병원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여러 차례 병원을 오가는 사이 아이들은 커서 성인이 되었고 더 이상 저의 술버릇을 묵인하지 않았기에 저는 아내뿐만 아니라 아이들과도 부딪혀야 했습니다. 더 이상 이 집에서 제가 설 곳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짐을 챙겨서 집을 나왔습니다. 그러나 술을 마시자 다시 집을 찾아갔습니다. 문이 잠겨 있었고 현관 비밀번호는 바뀌어 있었습니다. 문을 열라고 했지만 아내와 아이들은 술 취한 저에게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화가 나서 현관 도어락을 부수기 시작했고 그렇게 현관문과 실랑이를 하는 동안 경찰관이 왔습니다. 아내가 신고를 한 것이었고 저는 또다시 경찰서로 연행되었습니다. 한쪽 손목에 수갑을 차고 의자에 묶인 채 조사를 받았고 얼마 후 법원의 접근금지 명령과 벌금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저의 분노는 극으로 치닫고 있었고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방감과 불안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그 뒤 저는 강제 입원의 걱정 없이 자유로이 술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일도 하지 않았고 하루 종일 술만 마셨습니다. 이렇게 한동안 자유를 만끽하며 밤낮으로 술을 마셨습니다. 술을 마셔야 하는 이유나 상황 따위는 없었습니다. 술에 취해 잠들었고 깨면 다시 술을 마셨습니다. 점차 식사도 거르고 술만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동안 그렇게 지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너 달쯤 지난 어느 날 화장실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의 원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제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던 알코올 중독 노숙자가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은 엉망으로 길어 있었고 수염도 많이 자라 있었습니다. 눈과 볼은 움푹 들어가 해골의 윤곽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울 속의 제 모습을 본 뒤에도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다만 아, 이게 알코올 중독이구나. 그럼 이제부터 마시지 않으면 빠져나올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믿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현명하고 이성적이고 의지도 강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멈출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저는 형편없는 몰골로 장례식장에 갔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슬픔보다 술을 마음껏 마실 수 있는 명분과 상황이 생긴 게 오히려 좋았습니다. 형제들과 친척들이 제가 너무 많은 술을 마시지 않도록 제지했지만 저의 술에 대한 욕구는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급기야 장례식장 직원들과 다툼이 생겨 아버지 장례식을 엉망으로 만들고 아들과 조카들에게 붙잡혀 나왔습니다. 명색이 상주인데 아버지 입관조차도 지켜보지 못하는 불효를 저질렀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가족들이 모두 모여 한결같이 저의 병원 입원을 권유했습니다. 이때가 52세로 40세 처음으로 구급차에 묶여 정신병원에 입원한 지 13번째 입원이었습니다. 아버지도 세상에 안 계시고 이제는 정신을 차려야지 마음먹었습니다. 수개월 동안 입원해 있으면서 몸도 회복되었고 단주할 동기도 생겨서 이번에는 술을 끊어보리라 단단히 마음먹고 퇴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단단한 결심이 깨져버리는 데에는 채 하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자책과 자신에 대한 실망감은 저를 더욱더 술의 깊은 동굴로 끌어들였고 저는 또다시 모든 걸 포기한 채로 술에 몸을 맡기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다시금 힘을 내고 노력해 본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마셔도 죽을 것 같았고 마시지 않아도 죽을 것 같은 앞뒤가 막혀버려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술의 동굴에 갇혀버린 느낌이었습니다. 술에 취해 잠이 들 때마다 희미한 정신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영원히 잠들어 버렸으면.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기침 발작이 일어나 죽을 듯 기침을 하고 나니 방안이 온통 피로 얼룩져 있었고 목에서는 계속해서 피가 올라와 흘렀습니다. 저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술을 마셨습니다. 피와 함께 섞여서 넘어간 술은 곧 다시 피와 함께 내뱉어졌고 저는 잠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눈을 떠보니 울고 계신 어머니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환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에 사시는 어머니께서 지금 제 앞에 계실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계셨고 저는 잡은 손을 통해서 어머니의 온기를 느낀 후에야 어머니께서 제 앞에 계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었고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죄송함과 안도감, 그 밖에 수많은 감정들이 밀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14번째 입원을 해서 간신히 삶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엄마가 죽을 때까지는 병원에서 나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저를 먼저 보내는 것만은 보고 싶지 않으시다면서. 아무 생각 없이 병원 생활을 하면서 건강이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담당 사회복지사를 통해 AA 모임을 참여하도록 제안을 받았습니다. AA에 대해서는 예전에 입원 중인 병원에서 메시지를 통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첫인상이 좋지 않았고 무엇보다 술을 끊겠다는 마음이 없었기에 기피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기꺼이 참여하겠다고 했고 저의 절박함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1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AA 모임에 참여하며 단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알코올 중독 전문 병원에서 중독 전문가로서 AA 모임을 알리며 다른 환우들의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새롭게 얻은 삶이 참 소중합니다. 아직 건강이나 경제적 문제, 그리고 가족 간의 문제들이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단주 생활을 계속 이어간다면 언젠가는 모든 것이 술 마시기 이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에 못지않게 회복되리라는 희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았던 술의 터널에서 되돌아 나와 다시 살 수 있게 도와주신 AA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단주는 혼자만의 의지로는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남은 시간도 건강한 육체와 정신으로 살아가길 희망하며 이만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